9월 8일 화요일 새벽 예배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7절에서 57절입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리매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으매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오늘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에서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내팽개쳐진 인생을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의 생애는 구덩이에 던져지고 옷은 벗겨지고 고향집인 사랑하는 아버지 집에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먼 곳에 노예로 던져진 인생이었습니다. 그것도 참아내기 버거운데 아무도 찾아오지 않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감옥에 던져졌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망가진 요셉의 생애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그것도 얼마나 놀랍게 얼마나 극적으로 회복시켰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늘과 땅만큼이나 차이가 날 정도로 독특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회복시키십니다. 인생의 회복이 있기 전에 먼저 그에게 회복되었던 것은 눈맞춤의 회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왕으로부터 꿈 이야기를 듣는 요셉으로 하여금 환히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행하실 일이 눈에 보였던 것이죠. 그것도 반복적으로 말입니다. 이것은 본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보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꿈은 바로에게 꾸게 하셨는데 그 꿈을 통해 하나님이 행하실 일은 요셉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기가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바로는 꿈을 꾸었지만 하나님이 행하실 일은 보지 못했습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보았지만 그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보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요셉은 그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요셉이 보기 시작하자 바로도 그것을 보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왕이라고 그리고 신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던 사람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저는 젊은 요셉의 위대함은 그가 노예에서 총리가 되었다는 데 있지 않다고 봅니다. 그것은 그의 학벌에서 나오지 않았고 그의 경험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학연, 혈연, 지연의 인맥에서 나오지 않았던 것이죠. 그의 위대함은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눈앞에 보이는 현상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과의 눈맞춤이 회복되고 나니 요셉의 믿음도 회복되고 비전도 회복됩니다. 하나님이 이집트를 바라보시는 그 시선으로 이집트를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자기를 노예로 묶어버린 나라도 보였고 자기를 억압하는 권력자도 보였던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은교 시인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시를 하나 인용을 하면요. 저렇게 눈 떠야 한다라는 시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겨울바람이 매서웠으나 꿈도 얼어 흐르기를 멈추었으나 저렇게 웃어야 한다고, 지나가는 얼음이 얼음이라고 자지라질 게 아니라 죽음이 끝이라고 소스라칠 게 아니라 사랑이 땅에 하늘을 이어준다고 하늘의 땅을 닿게 해야 한다고 소리쳐야 한다고 시를 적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도 결국 눈뜸에서 시작되었고 신앙도 눈뜸에서 시작이 됩니다. 세상이 어둠에 덮여 있을 때, 어둠이 세상을 서서히 덮어갈 때 홀연히 일어나 소리치는 사람들이 바로 신앙인일 것입니다. 아무리 겨울바람이 매서워도, 아무리 여름 더위가 무더워도 사랑이 땅에 하늘을 이어준다 외치는 사람들이 바로 신앙인일 것입니다. 겨울 한복판에서도 시냇물이 흐르고 얼어붙은 땅속 깊은 곳에서도 풀잎이 봄을 기다리며 기지개를 켜듯이 내 인생을 얼어붙게 하는 시간에 꿈도 얼어붙고 집도 잃고 친구들도 떠나가고 몸이 병들고 홀로 칼잠 자야 하는 것 같은 시련의 시간에 홀로 들판에 외로이 쓰러져 있다고 해도 우리의 영혼은 계속 눈을 떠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눈맞춤으로 요셉의 인생의 회복이 시작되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과의 눈맞춤으로 인하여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찬양으로 설교를 마치고 싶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이 찬양의 고백이 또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주시고 약함과 가난과 아픔과 슬픔의 시선을 두었던 것을 이제는 하나님과의 눈맞춤으로 인하여서 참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힘겨워하는 성도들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함을 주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실추된 교회의 영광이 빛과 소금된 신자의 삶을 통해 회복되게 하시고 상처받은 세상을 향해 다시 한번 주의 사랑으로 품어주게 하옵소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이 빨리 종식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예배 가운데 나와 하나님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청빙의 모든 일정과 상황과 환경을 주장하여 주시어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공동의회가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청빙의 과정과 결과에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만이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탄자니아 조병훈 선교사님, 허선옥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를 기도로 잘 이겨내게 하시고 또 오늘부터 13일까지 람보 지역 16일에서 20일에 킬리마모자 지역 전도와 23일부터 27일에 있는 바소다위시 지역 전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후두마 초등학교 솔라펌프 설치에 함께 해주셔서 센터 미션 스쿨 운영에 지혜를 주시고 아이들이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복남 권사님, 서재식 집사님, 국양승 권사님, 정임 집사님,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